에어프리미어는 체크인을 먼저 하고 짐을 맡겨야 된대요. 비행기 타기 전에 간단히 먹기. 비닐 뜯고 계신 분. 진짜 안 뜯기지, 언니?
뜯었는데?
뜯었어? 응. 아,
하여튼 손 많이 가.
예쁘게 뜯어주세요. 헤헤. 헤헤. 눈 세척. 갑니다. 언니 한 바퀴 돌아줘. <laughs> 에어프레미아 탔는데 이런 것도 있고 좋은 것 같아. 간격도 진짜 넓어요. 아, 응. 많이 신나 보이시는데요? 아, 귀여워. 진짜 세다.
유튜브야. 유튜버야. 어.
우진이 엄마. 우진 어멈.
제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건 뭔가요?
미우나 고우나 남의 편 선물.
예쁘다. 패키지가 고급스러워. 뜯어도 돼?
오, 어, 뭔 상관이야? 몰라, 몰라.
온도차가 너무 심한데요? 우와.
이게 뭐야?
크리드 향수.
크리드? 어, 뭔가 술같이 생겼어.
향, 향이 약간 중성적이야.
어, 시- 선물이라면서 <laughs> 뿌려도 되나요?
됐어. 이렇게 하면 감쪽 같, 이렇게 하면 감쪽 같아.
오빠가 이, 이 영상을 싫어합니다. 오, 근데 향이 막 세지 않고 괜찮다.
그치?
응.
남자 향 쓰기, 여자들도 엄청 많이 쓰는 거래.
남자, 어, 그니까. 남자 향스럽지가 않은데?
그리고 이거 잔향이 엄청 좋대.
음, 괜찮네.
그래서 사실 오빠도 그렇고 써보고 괜찮으면 내가 뺏었을 거야. 그래서 샀어.
잘했어요.
中央線、東海道線、上野東京ライン、京葉線、地下鉄丸の内線はお乗り換えです。
어디? 오. 응.
東京を出ますと、次は品川に停車いたします。本日はジェイアール東日本成田エクスプレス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申し上げております。
지금 또 사진 찍는 거야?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야, 넓다.
와! 도쿄 호텔 치고 진짜 넓은데?
음.
대박. 지금 어디 가나요?
아, 그렇게 하는 거야? 그게 이름을 몰라서 말해.
아니, 마이센.
가, 가게 이름을 아는 사람은 지은 언니뿐.
마이센. 마이센 아유.
돈까스 먹으러 가는 건가요?
돈까스 먹으러 가요. 여기를 갑니다. 오모테산도 거리입니다. 하늘 봐. 이렇게 바 형식으로 일 층은 돼 있고 이 층도 있다고 합니다. 이야, 탄산 보소. 이게 안심, 안심이고요. 스타벅스를 잠깐 와주고. 너무 귀엽다. 멍멍멍멍. 에, 응.
이긴 한데. 우리 다 샀어 이미.
귀여워.
이걸로 골라야지. 열쇠고리.
하나 꺼내서 껌대당.
어, 여기 그럼 이 층으로 가야 되나 보네.
오마카세.
아, 조심해서 가자.
따라라라따. 여기가 뭐야? 여기 단독룸도 있습니다. 귀요미 삼형제. 한치로 만든 거.
아니, 나 핸드폰 없어서 사진 못 찍어.
참치.
보내줄게.
사진 찍었어? 응. 오고. 집에 내가 미쳐서 잘 안 나오면은 그 머리끄댕이를 잡고 뛰지 나오라. 알지?
아,
이게 피조개.
조개는 괜찮아?
조개?
야, 미안하다. 십이만 원짜리 오마카세 먹는데. 그럼 너가 이거 먹어.
아니,
너가 이거 먹어.
계속 먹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참치, 계란, 참치와 단무지,
응, 이것도 엄청 달아.
더 많이 먹어.
장어.
엄청 먹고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야, 씨, 약간 칼국수 느낌이 나가지고 친구한테 야, 우리도 저거 먹어.
양쪽 두 다리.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사이좋은 두 자매.
귀여워.
에... 시부야 스카이 타러 가는 길.
아, 들어가자. 귀신이지?
응.
아니, 저 저렇게까지 왜 올라가는 건데?
몰라. 우와, 진짜 예쁘다.
왜 이렇게 빨간 볼이 깜빡깜빡이는 게 많을까?
자,
빠지러 가볼까요?
아이. 현주야, 진짜 잘 찍었었던 것 같은데 흔들렸어.
이거 진짜 잘 나와. 이게 비치는 것만 아니야.
기술은 좋다, 야.
그니까 너무 잘 찍었는데?
어? 기술 좋아.
귀여워.